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제 길드 토벌전 용토벌은 팔십억을 넘어서 거의 이제 구십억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대천사는 이미 오십억을 넘어서 오십이억까지, 감초는 화면에 보는 것처럼 백억도 넘겼습니다. 자, 이처럼 토벌의 딜은 무궁무진하게 끝도 없이 늘어나고 있는데 관심 없고 손 놓고 있는 분들은 전혀 중요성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길드 토벌전을 왜 해야 될까? 길드는 어떤 점에서 들어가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길드 토벌은 왜 중요한가요? 길드 보물이나 슈크림도 다 만렙이고 길드 뽑기 재화도 항상 남고 길드도 만렙입니다. 중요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자, 뉴비분들, 복귀분들도 혹시나 도대체 토벌을 왜 해야 되고 중요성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 뽑기 재화도 뭐 뽑지도 않고 그냥 무한하게 쌓아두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아니, 뭐 길드 레벨 중요하다고 해서 이미 만렙인 길드 들어가 있고 유물도 그냥 평범하게 평균 레벨인 길드에 들어가 있는 데다가 뽑기 재화도 넉넉히 그냥 가지고 있는데 뭐가 문제인가, 그런 분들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하나 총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길드 토벌전은 중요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몇 가지로 나누어서 보자면 단순히 횃불 재화를 준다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의미가 고정 댓글에 보면 두툼 젤리 활용, 종 버프, 전리품 획득, 광장 버프 자세하게 제가 설명해 놓은 링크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힘들게 얻은 자, 이 온전한 수정구, 이걸 통해서 길드원들끼리 또는 지인들끼리 서로 버프 공유를 하거나 또는 이렇게 횃불 모아서 토핑 조각 수급, 다양한 재료, 아이템 수급하는데 쿠키런 킹덤에서 가장 핵심적입니다. 자, 얼마나 중요한지 십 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자면 토벌전은 십 점으로 매길 수 있고요. 수호성전은 칠 점, 아레나는 팔 점, 기타 컨텐츠는 재화 수급용으로 생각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토벌전을 사람들이 멀리하는 이유가 상당히 복잡해 보이고 키워야 될 쿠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한 세팅값도 토핑도 맞춰야 되고 비스킷도 맞춰야 되고 다양한 빌드, 조합, 그리고 눌러야 되는 순서까지 초보자분들한테는 복잡하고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자, 하지만 고정 댓글에 제가 초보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링크 영상은 따로 달아놨으니까 그거 보고 참고해 보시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바로 이 지점 때문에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초반에 이 크리스탈 수급이 월드 탐험에서 삼별 클리어하면서 정말 공급이 잘 될 겁니다. 자, 하지만 삼별 클리어가 다 끝나면 수급이 딱 끊기는 시점이 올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 수급이 돼야 되는 곳이 어디냐? 정기적으로 보상을 받아야 되는 토벌전, 수호성전, 자, 아레나. 자, 여기서 정산을 받아서 주기적으로 받아서 여러분들이 계정을 앞으로 쭉 성장해 나가야 돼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정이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가려면 여러분들이 토핑작, 비스킷작 꾸준히 해서 다른 유저들 경쟁에서 보다 좋은 보상을 받고 성장해 나가야 되는데, 그 점에 있어서 길드 토벌전이 정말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자, 이 계정도 무과금 오 개월 넘어서 육 개월 차로 넘어가는데 과금 하나 없이 오백 등 한 천 등 사이 길드입니다. 횃불 수급량 일주일에 한 삼십만 개, 사십만 개, 보시다시피 십만 개씩 뽑으면 슈크림 다 오 초월 이상 되면 보시다시피 마일리지가 이렇게 복사됩니다. 자, 토핑 조각 육백 개씩. 자, 이렇게 토벌전 통해서 이득 볼 수 있는데 그냥 방치하고 손 놓는 분들은 엄청나게 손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물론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아, 저는 처음부터 높은 길드 가는 거 민폐될 것 같아서 싫어요. 저는 저 혼자만의 길드, 정말 민폐 안 되는 조용한 데 가고 싶습니다. 자, 물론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보다도 제가 추천드리는 건 최대한 토벌 열심히 하는 길드에 가서 성장을 빨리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아무도 없는 일 인 길드나 토벌을 안 하는 길드에 가서 성장이 내가 느리면 느릴수록 오히려 계정 성장 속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남들보다 뒤처지게 되고, 그것보다는 좀 더 토벌 신경 써서 하는 길드에 가서 빠르게 성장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자, 무엇보다 토벌전을 그러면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제일 먼저 키워야 되는 건 아닙니다. 우선순위로 월드 탐험을 먼저 하고 삼백 클리어하면서 크리스탈 수급, 이게 일 순위고요. 자, 뽑기를 통해서 필수 쿠키들 뭘 키울까 고정 댓글에 제가 설명해 놨습니다. 그거 먼저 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딸기 케이크 타워 이거 먼저 하세요. 자, 많이 막히는 게 사십 층, 오십 층, 육십 층, 팔십 층. 자, 이것도 제가 막히는 부분만 따로 영상으로 고정 댓글에 달아 놓겠습니다. 그거 보면서 쭉 올라가다 보면, 자, 신전에 등록되는 쿠키 다섯 개는 구십 레벨 찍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나머지 토벌 쿠키들을 넣으면서 토벌 조합, 용토벌, 천사, 감초, 제가 고정 댓글에 초보자들도 따라하기 쉬운 공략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보면서 천천히 따라오고 나중에 충분히 스펙 되면은 고득점 조합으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마법사탕 우선순위 쿠키들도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놨으니까 우선 키워야 될 마법사탕 쿠키들 마법공방에서 키워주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론적으로 요약하자면 토벌, 길드 이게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들 계정 성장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게임의 시간 투자 질게임으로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길드에 신경을 써주는 게 중요하다. 그걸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조건 토벌하는 길드 들어가서 보상 많이 받고 성장하면 되는 걸까? 제 말뜻은 그게 아니라 일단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토벌덱을 갖추고요. 기본적으로 한 달 차 정도 무과금으로 게임 진행하면은 어느 정도 토벌덱 모양새 정도는 다 갖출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딜 낮아도 십억대, 이십억대 정도는 다 나올 수 있어요. 두 달 차 정도가 되면은 못해도 한 삼십억대 근처까지는 부지런히 하면은 나올 수 있고요. 삼십억대 기준이면 어느 정도는 토벌 진행하는 길드에서 따라갈 수 있을 겁니다. 용토벌 기준 사십억대, 전사는 삼사십억대, 감초는 오십억대 나오면 이제 중위권 정도는 바라보면서 이제 가실 수 있고, 그 이상은 여러분들이 좀 더 더 스펙을 키워나가면 토핑, 비스킷에 따라 급격하게 딜 상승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